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서 20장 27절로 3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열심히 일을 해서 수고하고 노력한 그 대가로 돈을 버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버는 돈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할 것이며 어떻게 쓰임을 받을 것이며 어떻게 우리가 축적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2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내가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그 약속의 땅을 내가 손을 들어 맹세했고 그들을 축복하여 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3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들은 그것을 보고 정말 기뻐했습니다. 높은 산을 보고 수많은 무성한 나무를 보고 그들은 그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그 하나님의 찾는 것보다는 그 많은 나무들과 그 높은 산으로 그만 우상을 숭배하는 걸로 사용을 했습니다. 거기에 바위를 통해서 또 사용해서 또 나무를 사용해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너희들에게 약속한 그 땅, 축복으로 그 받은 땅을 너희들은 우상 숭배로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일을 하였다고 그렇게 고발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약속하신 축복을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일터를 축복해 주십니다. 정말 그럴 때 우리는 그것을 갖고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정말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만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길로 우리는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세상적 쾌락으로, 세상적 유행을 쫓는 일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사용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그렇게 나를 축복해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셨는데 나는 이것을 정말 거기에 합당하게 사용하고 있는가? 이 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생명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세상적 유행이나 세상적 쾌락으로 쓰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여지는 그런 데에 사용하시는 합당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